북한이 최근 오물풍선, 동해선, 경의선 철도 폭파, 러시아 파병과 같은 무모한 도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북한이 보이고 있는 일련의 무리한 도발 행위들은 모두 김정은 독재 정권의 초조한 심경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무능하고 부패한 김정은 일가에 지친 북한 주민들의 분노와 적개심을 바깥으로 돌리기 위한 술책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한미일 3국 정부가 모여 처음으로 북한 인권회의를 열어 공동 성명을 발표하고 북한은 최악의 인권 침해국이라고 비판하며 북한 인권 문제 개선을 위한 노력을 다짐했습니다. 이제 국회도 8년째 출범하지 못하고 있는 북한 인권재단 출범에 나서야 합니다. 북한 인권 실태를 조사하고 북한 주민 인권 증진 방안을 연구하기 위한 인권재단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8년 전 북한 인권법이 제정되고 시행되었지만 지금까지도 북한 인권재단 이사 추천을 미루고 있는 민주당은 조속히 이사를 추천하여 재단 출범에 협조하기 바랍니다. 또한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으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글로벌 확산과 전쟁 장기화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전문가들은 북한이 파병으로 쌓게 될 실전 경험과 러시아가 파병 대가로 제공할 수도 있는 첨단 핵심 군사기술 등을 대남 도발에 사용할 가능성마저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에 국민의힘은 최근 비무장지대 내 철도 폭파, 러시아 파병 등 김정은 독재 정권의 야만적 만행을 규탄하는 국회 결의안 채택을 추진합니다. 민주당을 포함한 야당의 초당적 동참을 다시 한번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재명 대표가 지난 18일 최고위에서 대한민국 법치 사망 선고일이라 하며 검찰을 비난했습니다. 선거법과 위증교사 재판의 1심 선고일이 임박하자 두렵고 초조한 마음에 차라리 대한민국 법치 시스템을 붕괴시키고 싶다는 이 대표의 본심이 드러난 것 같습니다. 자신의 방탄만을 위해 입법권을 남용하고 검찰과 사법부를 전방위적으로 압박하면서 사법 시스템의 근간을 뒤흔들어 온 이 대표입니다. 이 대표를 수사했던 검사들을 탄핵소추로 겁박하고 재판부를 향해 국민적 저항 운운하며 협박하고 개딸들의 탄원서 보내기 운동을 방조하는 것이야말로 법치 사망 조장 행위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이제라도 사법 방해 행위를 중단하고 조용히 판결을 기다렸다 승복하는 것이 법치 사망을 막고 대한민국 법치를 지키는 올바른 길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대로 가면 72일 뒤에 금투세가 시행됩니다. 9월 24일 민주당의 금투세 토론 역할극이 열린 지도 벌써 한 달이 되어 갑니다. 지난 4일 민주당 의원총회에서 금투세 관련 입장을 당 지도부에 일임한 지도 2주가 넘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아직도 금투세 결론을 못 내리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의 심정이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당장 민주당 발등에 불 떨어진 것은 내년 1월 1일 금투세 시행보다 11월에 있을 이재명 대표의 1심 판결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이재명 대표 개인 사정입니다. 1,400만 개미 투자자들은 국회가 조속히 금투세 폐지 결정을 내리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각종 특검과 탄핵을 몰아붙이는 데 쓰는 힘의 10분의 1만 민생에 기울였다면 금투세는 진작 폐지되었을 것입니다. 더 이상 질질 끄는 것은 책임 있는 공당의 자세가 아닙니다. 금투세 폐지 결정 하루라도 빠를수록 좋습니다. 민주당은 조속히 정부 여당과 손잡고 금투세 폐지에 나설 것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